싱가포르입니다. 이번에는 무한 점프맵 해볼 거예요. 이거 무한 점프맵 정말 길, 길 거라고 제가 무한 점프맵에서 제가 미리 스크립트 준비해왔죠. I'm too many 여무뱅. 근데 저는 여유무뱅과 too many를 잘 안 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점프 스크립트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그거 해놨나? 오케이. 평화로운 해놔야겠다. 여기 전투 여기 써져 있는 중이에요. 제작자 삼 구 이 차 배포 금지, 규칙 블럭 파괴 금지, 버프 금지, 복수 스크립트 등 금지. 어, <laughs> 스크립트 금지하라는데 죄송합니다 제작자. 하지만 점프 그거만 할게요. 그거 줄게만 하고 아. 어느 정도만 하고, 예, 어느 정도만 할게요. 어느 정도만 하고, 어, 아, 어느 정도만 어느 정도만 하고 끝낼게요. 영상은. 짠, 짠. 안 되겠다. 나도, 나도 스크립트 관리. 열성. 이거는, 이런 건, 이제 이런 거는 양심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 아, 이거, 이거, 전 제작자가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안 돼요. 역시 버그를 안 쓸 수밖에 없, 안 쓸, 안 쓸 수가 없구나. 아이고, 이거 점프가 안 되는데? 어, 점프 그 길이가 안 되는데요? 니마 이거 무한 점프면 맞음? 니마 이거 점프면 맞음? 이거 어쩔 수 없음. 죄송하지만 이거 어쩔 수 없음. 어쩔 수 없음. 내가 어쩔 수 없음. 아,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음. 아, 점프가 너무 높은데? 이건, 아, 이거 제작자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음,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음. 레알. 이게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아, 아프다. 이거 죽으면 어디서 보랄까? 이게 무한 점프맨인데 진짜 레알 무한 점프인데? 이거 내 되게 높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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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되게 높네. 이거 죽겠다, 이거. 빰빰빰빰빰. 나 떨어지면 죽는다. 와, 잠깐! 나! 아, 걔, 여우무빙이 저절로 써졌어. 여우무빙이 저절로 써져가지고. 세이브 포인트 같은 거 없나요? 적어도 이거 무한 점프맨이라도 적어도 세이브 포인트 있어야지. 아, 이거 너무 짧으니까.
음, 어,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겠지, 스크립트? 설마? 스크립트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겠지? 잠깐만, 올라갈 데가 없는데? 잠깐만요, 님들아. 님들아, 이거 올라갈 데가 없어요? 죄송. 하지만 올라갈 데가 없는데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지만 올라갈 데가 없어서. 음, 무한 점프맵 진짜 진짜 제대로 좀 무한 점프맵이다. 괜히 부셨어. 일단 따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이거 너의 운명은 활성화다. 너의 운명은 활성화다. 음, 음, 이거 음, 너의 운명은 활성화다. 음, 그냥 점프면 더럽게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근데 이 게임 끝이 없는 게임이에요. 와, 이거 제작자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 이거 무한 점프맵 되게 힘들었을 텐데. 위대한데? 인내심이 강하신 분인데. 포메, 아 맞다, 제가요 포메를 일 일차 안 찍었잖아요. 제가 왜 안 찍으신지 알, 안 찍, 안 찍으신지 알려요? 지금 까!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잠깐, 아이씨. 안 찍는 이유가 제가 그 폼에, 아, 그 폼에 찍으면 그 영, 용량이 부족해요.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무한 점프맵. 음, 이거, 이 게임 그냥 가, 그냥 이거, 아, 진짜. 음, 이거 점프 상승 이거 스크립트 사용은 안 되는데 이것도 올라갈 데는 없어요. 제가 사용할 수 없고 이거 제작자분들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점프맵의 운명이야. 하차. 이거 그 좀 평지맵이거든요. 평지맵은 아 진짜. 아, 예, 이거 불안불안한데 죽을 수 있겠는데 이거, 이거 죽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 사용해서 쓰겠, 먹겠습니다. 육십사 개. 음, 왜 안 주지? 왜 안 줄까? 왜 안 주실까요? 이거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됐고, 네, 됐, 줬어요. 야미. 어! 오, 오, 저 죽는 줄. 짠. 왼손으로. 아, 스킨 낄까? 나중에 스킨 껴야지. 자, 이거 스킨 제작하는 거 없나? 제작하는 앱이 있나? 그럼 나 앱 사용해서 나만의, 나만의 스킨을 제작하겠어. 그러면 저는, 그럼 저만의 스킨을 제작하면 되죠. 저만의 스킨을, 스킨을 제작하면 저작권이 안 걸리겠지. 아, 이거, 야! 걱정할 필요 없겠지. 야! 아, 이거, 이거 아무데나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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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음. 점프가 너무 길어가지고 불안하네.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이게 뭐야. 아이, 진짜. 너, 너무 전투부근이네. 분명히 신났는데 전투부금이야. 이거 전투부근이야, 너무. 레아 끝 없는데요. 야, 끝이 없어. 렉 걸렸어, 렉 걸렸어요. 됐다, 렉 풀렸다. 가끔씩 내 핸드폰에 오류가 생겨. 음, 음, 내 핸드폰은 쓰레기가 아닌데. 제 핸드폰은, 바-, 제 핸드폰은요, 제가 쓰레기는 아닌 핸드폰입니다. 제가 블랙풀림 핸드폰도 알고, 무슨 핸드폰인지 알거든요. 제 핸드폰을 특별, 제가 공개해보죠. 특별히 공개하죠. 제 핸드폰 이름은 백오십칠 적이죠. 그래서 안 좋은 쪽 핸드폰은 아니에요. 안 좋은 핸드폰 쪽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핸드폰에 오류가 잘 안 생기는 게, 아, 뭐랄까, 썩은 핸드폰은 아니라 생각하죠, 제가. 그냥, 내, 아닌가? 내 자신 체면감인가? 음, 어, 블랙풀님도, 자, 제가 블랙풀님 거에서, 블랙풀님, 옛날, 블랙풀님이 핸드폰을, 핸드폰이 힌트를 드릴게요. 아, 블랙풀님이 핸드폰이 약간, 그, 제, 제가 그 핸드폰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 시크릿노트 아닙니다. 더 업그레이드 되고, 또 업그레이드 돼서 두, 두 차례 업그레이드 된 건가? 잠깐만 생각해볼게요. 점프해보면서. 아니, 이건. 음, 음. 아니, 이런 점프맵 말고, 막 그 좋은 점프맵 없나?
이거 장거리 벨트 어떻게 하, 하는 방법 알, 아시는 분 있나? 죽지 마라, 죽지 마라. 그래, 어, 너 어쩌다 얘기하면서 여기까지 왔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던데. 이게 무한점프맵에서 어떻게 하는 건지! 아, 진짜. 떨어지면서 왔지만, 그래도 얘기하면서 왔죠, 왔죠? 뭐죠, 이거. 먹어줘야죠, 이거 먹는 사람은. 괜히 이거 꽉 채워줘, 꽉, 피 꽉 채워줘. 영웅, 못 써보지. 아, 괜히 썼어. 전 이제 딱 한 번만 써볼게요. 아이씨, 딱 한 번만. 제발, 제발, 잠깐만. 아, 잠깐만, 아파. 아파. 내 기록이 다, 다 부서졌잖아. 음, 부금 바꿔야지. 음, 이거 너무 일상부금. 이 부금. 아주 일상적인 부금. 따라라, 따라라. 렉도 안 걸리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